안녕하세요, 앤디입니다. 오늘은 갑자기 단호하게 헤어지자고 말하는 남자 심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이별이라는 것은 어느 한순간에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내 남자가 정말로 나를 사랑했다고 한다면 헤어짐이라는 선택을 하는 것에 있어서는 정말 쉽지 않은 문제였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헤어질 때 남자가 많은 고민을 하고 내린 결론이다. 쉽게 결정한 거 아니다. 내 의견을 존중해달라. 갑자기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그동안 수백 번, 수천 번 이상을 고민했다는 뜻입니다. 남자가 헤어짐을 통보하는 시기는 헤어지는 것이 맞다고 가장 확신하고 있는 그때 여자에게 이별을 통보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별을 통보받은 여자 입장에서는 믿을 수가 없고 나 아니면 안 된다고 했던 내 남자에게 하루아침에 배신당한 기분이 들고 그동안 모습들과 전혀 다른 남자의 냉정하고 단호한 모습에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당장 내 마음만 급해지고 다급하게 남자를 붙잡아 보기도 하고 설득도 해봤지만 남자의 모습은 여전히 냉정하고 나에 대한 마음이 일도 없는 것 같고 완전히 마음이 떠난 듯한 남자의 모습에 또 한 번 상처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남자는 지금 헤어지는 선택이 맞다는 가장 확신하고 있는 순간이기 때문에 사람은 자신이 오랜 기간 고민하고 결정한 문제에 대한 반대에 부딪히게 되면 자신의 선택을 더욱 강하게 확신하려는 반대의 심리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남자들은 문제 해결 능력이 발달되어 있어서 이별이라는 고민이 머릿속에 들어왔을 때부터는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지 아니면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인지를 혼자서 동굴로 들어가서 깊이 생각하려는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굴에서 수백 번, 수천 번 고민한 이후에 혼자서 결론에 이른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내가 매달렸을 때 이 남자가 잡히지 않았던 이유는 나에게 마음이 일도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본인 혼자서 오랜 시간 고민하고 이미 결정을 내리고 확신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그렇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에 이제 마치 오엑스 퀴즈처럼 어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시기에 이른다는 거죠. 예를 들어 짜장면을 먹을지 짬뽕을 먹을지 마음이 반반인 경우에는 어떤 것을 선택할지가 쉽지가 않겠죠. 그런 것처럼 어떤 선택을 하는 순간에는 마음이 반반이라고 하더라도 오엑스의 문제처럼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남자는 뭔가를 결정 내리는 일에 여자보다 좀 더 적극적이라는 겁니다. 다만 우리가 짜장면과 짬뽕 둘 다 먹고 싶을 때 뭔가를 선택하는 것은 쉽지 않은 것처럼 남자가 수백 번, 수천 번 고민하고 쉽게 결정하지 못하고 많은 시간들을 고민했다는 이유는 그만큼 헤어지기 싫은 마음도 절반 정도 남아 있었다는 겁니다. 보통 여성분들이 남자에게 헤어지자고 말을 하는 이유는 나에게 좀 더 잘해줬은 마음에서 서운한 마음이 생겨서 이별을 말하는 경우가 있고요. 이와 반대로 정말로 남자에게 마음이 일도 남지 않아서 헤어짐을 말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남자들은 만나야 될지 헤어져야 될지 이 중간쯤에 마음이 들고 계속 이런 고민이 들다 보니까 마치 오엑스의 문제처럼 극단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경향이 남자들에게는 있다는 겁니다. 여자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마음이 일도 남지 않아서 헤어지는 것이 아니라 혼자 동굴에서 오랜 기간 고민하고 헤어지는 선택이 맞는 거라고 확신하는 상황에서 그렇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자 입장에서는 남자가 노력도 해보지 않고 갑자기 이 관계를 포기한 것에 대한 실망과 큰 상처가 남기 때문에 다시 돌아온다고 하더라도 이 남자를 다시 믿을 수 있을까 걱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배신감과 분노가 일어나게 되고 나쁜 놈인가? 나를 가지고 장난친 건가? 다른 여자가 생긴 건가? 별별 생각을 다 하게 됩니다. 남자들은 초반에 연애를 할 때 여자에게 처음부터 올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남자들은 여자가 자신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믿어주기를 바라고, 그리고 그동안 고생했던 것들을 알아주기를 바랍니다. 남자들은 여자에게 뭔가를 해주면 그런 것들이 최소한 몇 달 이상 간다는 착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자들은 오늘 잘하고 내일 못하면 그냥 다 서운하다는 걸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은 내가 이 관계를 위해서 노력을 열심히 해도 여자가 알아주지도 않고, 그리고 내 여자친구는 나에게 한없이 요구하는 존재라는 착각을 하기도 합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내 남자는 나와 사귀기 위해서, 나와 잘해보기 위해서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노력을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남자에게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다섯 배, 열 배 이상의 쉬는 시간이 필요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만큼 내 남자에게는 자신만의 시간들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었고요. 나와 연애를 하면서 종종 내 시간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나도 이 남자에게 안쓰러운 마음이 들어서 흔쾌히 남자에게 시간을 줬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 남자에게 충분한 개인 시간을 줬다고 생각을 하고요. 남자와 여자의 가장 큰 착각은 여기서 시작이 됩니다. 남자는 여자에게 한번 잘해줬으면 본인 스스로가 기억을 하고 그것이 오래 갈 거야 착각을 하게 되고, 여자는 이 정도 시간이면 남자에게 개인 시간은 충분할 거야 라는 착각을 하게 됩니다. 남자는 자기가 잘했으니까 연락이나 다음 만남도 좀 쉬엄쉬엄 해도 된다는 착각을 하게 되고요. 여자는 남자가 갑자기 잘하다가 템포가 느려지니까 변했다고 생각을 하고 불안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나는 내가 남자에게 시간을 충분히 줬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는 의심이 들기 시작합니다. 개인 시간이 부족했나? 아니면 마음이 변한 건가? 이런 생각들이 계속 확장되다 보니까 서운한 마음이 크게 들고 이 남자가 변했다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 마음은 점점 불안해지고 남자를 의심하게 되고 남자를 닥달하게 되면서 서운한 걸 자꾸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남자는 여자친구가 내가 그동안 여자친구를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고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 알아주지도 않고 요즘은 좀 힘들어서 쉬고 싶은 마음인데 시간을 주지 않고 여자친구는 자꾸 나를 괴롭힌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내가 쉰다고 하면 여자친구가 힘들어하고 갈등이 생기고 문제의 골이 깊어지는구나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남자는 남자 나름대로 노력을 했지만 자신의 개인 시간과 쉴 때마다 여자친구가 이제 불안해하고 갈등이 자꾸 생기다 보니까 연애를 쉬고 싶은 마음이 더 커지고 힘든 마음도 더 커지게 되고 더 지쳐가고 더 내려놓고 싶은 마음이 커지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는 답이 없고 계속 이렇게 만나는 것은 서로에게 힘들다고 판단을 하게 되는 거예요. 많은 여성분들은 내 남자가 갑자기 변해서 이별을 통보했다고 합니다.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사랑한다고 했고 나에게 결혼하자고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쉽게 변하냐. 나쁜 놈인가? 나를 가지고 장난친 건가? 다른 여자가 생긴 건가? 별별 생각을 다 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변 친구들에게 상담을 해봐도 너를 그만큼 사랑하지 않았다. 진짜 사랑했으면 떠나지 않는다. 너에 대한 마음은 그만큼인 것 같다. 뭐가 아쉬워서 미련을 갖느냐. 너도 좋은 사람 만나라. 그와의 인연은 여기까지다. 이런 이야기를 듣다 보면 마음속에 화라는 감정이 점점 커져만 가고 이별 후의 마음은 점점 더 복잡해지게 됩니다. 여러분의 남자친구는 갑자기 변해서 이별을 통보한 것이 아닙니다. 내 남자는 나를 가지고 논 것도 아니고 나쁜 놈도 아니고 다른 여자가 생긴 것도 아닙니다. 그저 내 남자는 내가 서운한 마음이 들지 않도록 본인 스스로 충분하게 노력을 하다가 더 이상은 노력할 수 없다는 판단이 들어서 이별을 선택하게 된 겁니다. 그 남자도 최선을 다했고 여러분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서로가 최선을 다했지만 서로의 입장 차이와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이 부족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별을 선택을 하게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도 많이 노력했구나, 본인도 얼마나 많이 힘들었으면 이별을 선택했을까 이해하는 마음을 가지다 보면 이별 후에 복잡했던 심정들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별이라는 것은 덜 사랑하고 더 사랑하고의 문제로 헤어진다기보다는 서로에 대한 이해 부족으로 인해서 자신의 입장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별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자도 처음에는 이별 후에는 황당하고 남자가 쓰레기 같고 충격 속에서 지내면서도 한편으로는 남자가 쉬고 싶다고 했고 바쁘다, 일이 힘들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남자가 나를 위해 노력을 많이 했구나 이해하는 마음들이 생기게 됩니다. 남자도 마찬가지로 내 여자친구는 나에게 그저 조그마한 관심을 원했던 것 뿐인데 나 혼자 이 관계를 잘해보려는 의지만 너무 앞서다 보니까 내 스스로가 부담을 많이 느꼈고 여자친구의 요구들을 오해했던 것은 아닐까, 내가 너무 성급하게 이별을 말한 것은 아닐까 후회하는 마음과 아쉬운 마음들이 결국에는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남자에게 후회, 아쉬운 마음, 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들이 크게 자리 잡게 되면 처음에 내게 좋아한다고 적극적으로 다가왔던 것처럼 다시 적극적인 자세로 나에게 연락하고 다시 돌아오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남자가 정말 나쁜 놈이고 노력도 안 하고 도망쳤다고 한다면 다시 만날 이유는 없겠죠. 하지만 내 남자가 나와 연애를 하면서 나름대로 노력도 많이 했고 나에게 잘해줬었고, 그리고 이별 후에 상대방의 힘든 마음들이 이해가 되고 나도 아쉬운 마음이 많이 남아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이 만약에 돌아온다고 한다면 나도 넉넉한 마음으로 받아줄 마음의 여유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것처럼 서로가 서로를 오해하고 헤어졌다고 한다면, 그리고 서로가 진심으로 사랑했다고 한다면 일정 시간이 지나면 다시 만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좀 더 멋진 모습, 좀 더 성숙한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잘 살아가신다면 다음 연애를 누군가 할지는 백 퍼센트 정해진 것은 아직 없지만 그 사람이 돌아왔을 때 좀 더 행복한 연애를 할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시간 될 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괜찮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상으로 앤디였습니다.